반갑습니다. 1494번 문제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직선 L이 있네요, 우리 친구들. L은 Y는 AX 플러스 3이 있어. 이 직선이, 그렇지. 이 직선이 X축 방향으로 4만큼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한 후, 먼저 평행 이동한 걸 구하자. 직선의 방정식을. 그럼 직선이니까 우리 지금 부호 반대. Y 대신 Y 플러스 1. 그렇지. Y 대신 Y 플러스 1. X 대신 X 마이너스 4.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이 돼. 이동한 후 또 X축에 대칭 이동한. 이제 이놈을 또 X축에 대칭 이동하네. X축에 대칭 이동. X축에 대칭 이동한다는 것은 Y 대신 마이너스 Y를 대입한다는 거지. Y 대신 마이너스 Y. 이게 바로 L 다시가 되겠어. 됐니, 우리 친구들? 이게 L이고. 됐니? 이 L과 L 다시가 Y축 위에서 만난대. Y축 위에서 만나는 것은 둘이 뭐가 뭐야? Y절편이 같다는 거지? Y절편이 같다. 됐니, 우리 친구들? 그러면 L의 Y절편은 3이죠? 그럼 L 다시의 Y절편도 3이 돼야 되겠지. 이쁘게 꾸미자. 그럼 마이너스 Y, AX 마이너스 4A 플러스 3 이항하면 마이너스 1. 그러면 Y는 마이너스 AX, 그 다음에 플러스 4A, 그 다음에 얘가 2인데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2. 됐나요? Y절편은 4A 빼기 2가 되네. 그러면 4A 빼기 2가 Y절편 3과 같으니까 4A는 5니까 우리 친구들 A는 4분의 5가 되겠습니다. 뭐 별 어려움은 없었을 거야, 우리 친구들. 차근차근 하면 됩니다. 예.